그룹 샤이니 온유가 건강 이상으로 활동을 중단했던 때를 떠올렸다. 이십칠일 유튜브 채널 감별사에는 온유와의 첫 만남, 트와이스, 샤이니의 노잼 둘이 만나면 생기는 일, 감별사 이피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 온유는 다른 회사에서 솔로 활동을 하고 있다. 팬미팅과 아시아 투어하고 있다라며 근황을 알렸다. 이날 여러 애장품을 챙겨온 온유는 야구 글러브에 얽힌 사연을 털어놨다. 그는 과거에 제가 목 수술을 했다. 상태가 심각해 육 개월 정도 말을 못했다. 그때 이 글러브를 사서 육 개월을 말없이 공만 던졌다. 저의 불안함이나 외롭거나 힘들었던 시절을 잘 버티게 해준 친구라고 할 수 있다라고 말했다. 온유는 지난 이천십사 년 성대 폴립 제거 및 성대 점막 복원술을 받고 활동을 중단한 바 있다. 지난해 유월에도 건강상의 이유로 활동을 쉬었다. 당시 그는 급격하게 살이 빠진 모습으로 팬들의 걱정을 샀다. 한편 온유는 지난 사월 그리핀 엔터테인먼트와 개인 활동에 대한 전속 계약을 체결하고 활동을 이어오고 있다.